봐도 봐도 좋은 설산. 오늘 트레킹이 날씨도 좋고 선폭포 왕복 14km 되겠습니다. 위풍 아래 마을에 왔는데요. 야, 여기가 이 동네보다 여기가 좋아. 경치도 좋고 평편하고. 와, 돼지가 지금 물에 있다, 물에. 자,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 이야, 그렇지 않나요? 오늘 같이 간 일행 가이드 북경 아저씨. 자, 아, 경치 좋다. 앞에 가는 아가씨 고프로 때문에 내가 기가 죽어버렸어. 아, 이거 스마트폰을 해야 되니까 이제 뭔가 고프로가 좋다는 걸 알겠어요. 아, 이거 한번 보세요. 가도 가도 끝이 없다. 어? 이 가로초 기가 끝이 없다고. 얼마나 여기는 사람들이 기도를 많이 하길래 이 정도일까요? 이게 전부 다 개인이 붙였던 가로초 기. 야, 운남 제1의 산림 지역. 이거 한번 보세요. 야, 진짜 나무도 크고 거목이다, 거목. 야, 개가 매리설산 왔다. 아, 귀엽네. 야, 개가 매리설산 왔다. 아, 귀엽네. 와, 스님들이 내려온다. 스님들이 기도하고 오시는 것 같다. 와, 설산에서 폭포가 막 떨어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린다. 아, 이제 다 와가는 건데 빨리 가보자. 아, 정말 좋다. 아, 정말 좋네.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아, 이거 성스러운 폭포 들어가는 데가 이렇게 입구가 좋을 수가 없다. 아, 상폭이다, 상폭, 상폭, 상폭. 와, 저 눈이 녹아가지고 저렇게 폭포가 됐다니 참 신기하다, 신기하다. 성스럽다. 과연 성폭 다 왔습니다. 대단하네요. 아, 다 웅장하다. 아, 가루가 날리는 기분이다. 아, 그래, 옆으로 한번 보세요. 자, 설산. 오늘은 오로지 설산보다는 이 성폭이 압권, 압권.
드디어 성폭 앞에 왔습니다. 아, 완전히 하얀 가루를 뿌리듯 이렇게 날뛰고 있네요. 아, 무지개도 약간 보이고, 아, 여기서 티베트인들은 비에 젖어가지고 이 물줄기에 젖는 것이 소원이고, 물이 몸을 젖으면 바로 물속으로 뛰어든답니다. 아, 성스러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아, 대단하다. 아, 물보라가 내한테 얼굴을 덮칩니다. 아, 물보라 시원하다. 야, 한번 보세요. 아, 하얀 가루가 이렇게 설탕 가루인가, 아, 어떤 가루인가. 나도 물 맞고 싶다. 아, 옷을 베려도 좋으니까 들어가야지. 이따위 봤는데. 이번 여행은 최고의 하이라이트. 성폭. 계속 이래 들고 있고 싶다. 자, 열을 아는 블로거 이웃 유튜버 구독자분께 이 성폭의 선물을 바치겠습니다. 자, 성폭 앞에서 제가 점심 식사를 합니다. 아, 빠빠조. 빠빠조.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랑하는 빠빠조. 이게 중국에서 최고라. 아, 뭐, 등산 가기나 여행할 때 이거 한 그릇 먹으면 팥하고 8가지가 섞인, 그 종합 건강식품. 잘 먹겠습니다. 야, 이 폭포에서 세 바퀴를 돌면은 행운이 따르고 복이 온답니다. 그래서 모자도 벗고 폭포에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쪽으로 물이 떨어져서 옷을 베려도 베릴수록 좋다는데, 아, 저도 조금 이따 내려가지고 물 흠뻑 젖을 겁니다. 그리고 아, 병에 저 물을 받아가지고 먹어야지. 야, 나도 세 바퀴 돌아가야지. 조금 있다가. 아, 진짜 여러 가지로 알게 됩니다.
야, 성폭에 와가지고 할 거 다 했습니다. 여기 세 바퀴 돌고 물도 받으면서 성폭 폭포수가 내 온몸을 적시게 만들어 가지고 이도 다 버리고 바지 다 버리고 신발이 물에 흥건히 젖었어요. 이 복을 모두 제가 받아가지고 제가 아는 분들에게 모두 뿌려드리오리다. 감사합니다. 제가 물을 받았는데 물을 먹으니까 정말 물이 맛있어요. 내 몸속까지 이 성복이 다 들어왔으니까 제가 아는 모든 분들께 이 성폭의 그 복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성복을 받았으니 이제 하선하겠습니다. 신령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에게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와, 말 타고 올라가네. 말 타고. 아, 말 타고 기분 좋겠다. 예, 나도 말 타고 싶네.
送上去送的话是宁愿那加钱了，你直接嘛不要说嘛。
야, 지금 시간 오후 4시. 위뻥천 아랫동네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숙소까지 가려면은 한 2km 정도 더 가야 되는데 빨리 내려온 셈이죠. 아, 오늘 기분 좋은 트레킹 정말 성폭, 아, 언제나 다시 또 오고 싶어요. 근데 이 위뻥천 지금 집을 보면은 지금 새 집들이 많이 있는 것 같는데, 여기가 넘어온 도로가 비포장 도로가 생긴 지 작년 8월 아직 1년이 안 됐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여기가 25가구 토탈 해가 25가구 있는데, 그 도로가 생김으로 해가지고 한 15가구가 더 늘어 현재 40가구 정도 된답니다. 그런데 통행료가 왕복이 그 도로를 갖다가 넘어가려면은 3800m를 넘어가는데, 넘어가려면은 도로를 현 정부에서 우리나라 돈으로 7만원 받아요. 7만원. 와, 도둑놈들. 350위안. 그래, 우리나라 7만원을 받는데 이 미친 새끼들 말이야. 이 공산당 이거 안 돼, 이거.
그러니까 여기 있는 주민들도 불만이 많더라고. 그런데 전기가 들어온 지 3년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진짜 오지, 우리나라 60년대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호롱불 켜고 하는 시절, 그리고 생활 필수품들은 전부 다 3800m를 넘어가지고 말에 의진하고, 안 그러면은 직접 메고 그렇게 넘어왔답니다. 여기가. 그런 곳이 지금 비포장 도로지만은 개발이 돼서 지금 여행객들이 좀 활기를 띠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까지는 오지 냄새가 퍽퍽 나지만 언젠가는 여기도 완전히 상업화가 오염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